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떻게 보면 택배 사업은 우리가 뭐 이제 인프라 네트워크 거점 사업이거든요. 그러면은 본사 지점에서 거점을 만들어 터미널부터 지점을 만들어 거기다 배송기사 탑차를 갖고 뛰는 딜리버리 서비스를 해야 되는데 그만큼 투자가 많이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뭐 물량이 는다든가 전략적인 서비스를 하려면은 뭐 투자도 하고 비용에 대한 수익성이 이제 고민을 좀 많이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확장을 할 때 뭐 인력의 거점인 광역 거점 커지면은 뭐 교대하면서 로테이션에 그만큼 인센티브 줘야 되고 이런 문제가 대한통운부터 한진부터 지금 롯데도 안고 있는 과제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갖다가 하나하나 지금 택배 기업들도 지금은 안 할 수가 없는 상황이니까 이거 풀어나가야 되거든요. 근데 이 부분이 이제 앞으로는 택배업계가 계속 지금 투자를 어디까지 하고 비용을 어디까지 줄이고 영업이익은 보통 한 3, 4 나오잖아요. 뭐 3, 4 정도 나오나 5는 잘 안 나오니까. 근데 이 구조에서 지금 쿠팡에 관해서는 지금 어떻게 물류 비용이나 지금 현장의 비용을 줄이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쿠팡 로지스틱 서비스인가요? 퀵플렉스 입장에서는 지금 만약에 새벽 배송이 없어지지 않지만은 노동시간 단축 이런 얘기도 좀 들리더라고요. 그러면은 안을 로테이션을 해갖고 이게 만약에 일주일에 5일이든 6일이든 뛰었어요. 심야 같은 경우는 뛰면 배송 경로도 좋지만 교통체증이 없고 물량을 많이 소화하니까 좋은데 이거 갖다가 3, 4일 뛰고 로테이션 하려면 돈이 되나요?
뭐
이런 문제에서 지금 여러 얘기가 지금 들리는 것 같아요.
그렇죠. 제가 몇 번.